요즘 드라마의 시작인 죽음으로 시작하지 않아서 흥미로웠던 드라마 공작도시가 일 회에서 결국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다행인 건 주인공의 죽음이 아니라는 것. 재희를 돕던 민선의 죽음을 알게 된 재희. 처참한 모습으로 자살을 택한 민선의 모습에 놀란 재희의 뒤로 형사들이 도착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민선은 죽음까지 선택한 것일까요? 재희의 편에 섰던 민선의 위기는 무엇이었던 걸까요? 자살이라 생각한 재희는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내게 되고 조강현은 자신의 와이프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재희는 민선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 걸까요? 자신과 손을 잡았던 민선에게 벌어진 자살 사건. 장례식장으로 찾아온 한숙은 재희에게 이제 어떻게 하냐는 말을 합니다. 역시나 재희와 민선이 손을 잡았던 사실이 맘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네요. 이에 기가 죽은 재희에게 한숙의 비서 선미가 민선의 핸드폰을 건네줍니다. 조강현의 첩인 예린은 민선에게 동영상을 보낸 것 같은데요. 뻔뻔하게 장례식장을 찾아와 우는 척 연기까지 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재희는 화가 나 예린을 쫓아가는데요. 민선의 죽음이 제일 기쁜 건 예린. 그런 예린을 이미 알고 있는 재희는 거칠게 협박합니다. 민선에게 보낸 영상은 사실 예린이 아닌 노영주라는 새로운 여자였는데요. 조강현은 여자를 끊지 못하고 또 다른 섹스 스캔들을 내게 되고 이로 인해 자리까지 위험해졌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민선은 그렇게 자살까지 하게 된 것인가 싶은데요. 이미 첩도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첩의 문자 하나로 자살까지 한 민선. 이 스캔들 하나가 재희 역시도 위협적일 수 있습니다. 한숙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는 재희. 한숙은 조강현의 검찰개혁을 막기 위해 쓰는 듯 보이는데요. 민선과 연결되어 있던 재희는 더 이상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이대로 재희를 물건 버리듯 폐기 처분까지 할 계획인 서한숙. 재희는 늘 정직하지만 가난하게 살았던 판사의 딸로 한숙의 멸시를 받으며 준혁과 결혼을 했었는데요. 그때 받은 굴욕들을 다시금 생각해보는 재희입니다. 한편 재희를 돕는 정호. 재희의 집 앞으로 찾아왔는데요. 사실 준혁의 뒤를 늘 조사하고 있던 정호를 통해 또다시 준혁이 여자가 생겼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정호는 윤재희의 과거 오랫동안 만났던 전 남친으로 늘 재희가 부르고 찾을 때만 나타나 돕는 재희의 숨은 조력자인데요. 순애보적 사랑을 하는 정호인지라 나중엔 제일 짠한 사람이 될 것 같네요. 정호에게 민선의 죽음과 관련해 조사를 부탁하는 재희. 그 시각 재희의 생각대로 바람을 피고 있는 준혁인데요. 아들의 바이올린 선생님과의 바람이었네요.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들은 죄다 욕정에 사로잡혀 있나 봅니다. 어째 쓰레기 같은 것들 뿐인가 싶네요. 그리고 재희에게 자꾸만 다가가는 김이설.
이설은 재희에게 전달되어야 하는 책자 속에 자신의 글을 넣었는데요. 그런 이설의 글을 아주 흥미롭게 읽게 된 재희입니다. 이설은 하나뿐인 가족 할머니를 잃고 난 뒤 세상의 이치를 빠르게 깨달은 여자인데요. 자신이 재희와 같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아니면 재희의 삶을 동경하고 있는 걸까요? 재희의 눈에 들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재희의 주변을 맴돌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눈에 들어가게 된 두 여자. 한편 재희의 앞길에 꽃길이 필 예정인지 정호가 민선의 죽음과 관련해 결정적 단서를 발견합니다. 민선에게 도착한 영상 속 노영주를 찾아낸 정호. 사실 노영주는 이미 죽었었는데요. 누가 보낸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재희는 먼저 터뜨리기로 결심합니다. 이제 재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하루. 서한숙은 치부책 서고에 열쇠를 줬다 뺏기 기술을 시전하는데요. 재희만 두고 모두가 재희를 끌어낼 생각으로 가득한 가족 조찬 시간. 그 시각 모두에게 조강현 섹스 스캔들 영상이 공개됩니다. 조강현을 검찰청장을 만들어야 하는 재희이기에 예린을 이용해 마치 노영주인 척 연기를 시켜 영상을 무마시켜 버리려는 재희. 재희는 한숙을 찾아가 결국 위험한 승부수를 던지게 됩니다. 한숙의 유일한 치부인 큰아들 정준이를 구속시켜버린 재희. 그리고 준혁이 바람피고 있다는 사실을 한숙에게 말하게 됩니다. 그전에도 이런 일들이 수없이 많았던 걸까요? 가난이 사랑을 좀먹는다고 믿고 있는 재희는 오래된 연인 정호까지 버리고 준혁과 정략 결혼을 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다지 큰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재희. 단순 자존심만 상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잘 살건 못 살건 어딜 가나 치정이 빠질 수 없는 이야기지만 성공에 대한 갈망과 욕망이 가득한 재희와 준혁이 뒤에서 서로 다른 짓을 하고 있다가 둘이 만나면 좋아 죽는 척 연기를 하는 건지 사랑꾼 행동을 하는 두 사람, 정말 정상적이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한껏 드러내는 재희는 아쉬울 것이 없다며 성진가의 모든 비리를 폭로하고 빠지겠다 발언합니다. 한숙은 재희를 돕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재희가 한숙보다 아래라고 생각했지만 이번 화에서는 새로운 반전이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다가 어느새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드라마 공작도시. 연기구멍 하나도 없는 배우님들 보는 재미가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김미숙 배우님으로 인해 몰입도 최고인데요. 우아하면서도 무서운 공포감을 느낄 수 있도록 제대로 서한숙이 되어버린 배우님. 다음 주 재희를 죽이려는 서한숙도 기대가 되네요. 재희의 계획대로 조강현은 검찰총장이 되고 그 줄을 타고 올라간 준혁의 모습까지 나오는 듯 보입니다. 재희 아니었으면 올라가지도 못할 나무에 오른 준혁. 뭣도 모르고 까불다 재희의 손에 의해 떨어져 버릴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재희는 주연이 미술관에서 잘라버린 이설을 데려옵니다. 본격적으로 주연의 자리를 대놓고 뺏어버리려는 재희와 그런 재희의 곁을 도울 이설.
이설과 준혁의 바람을 예상했으나 준혁만 타오르는 건가 보네요. 이설은 재희를 도와 일부러 준혁에게 접근하는 걸까요? 드라마 공작도시 첫 시작은 매우 좋은데요. 모두의 기대를 품고 시작한 만큼 결말까지 작가님 열을 부탁드립니다. 비상강의 드라마 공작도시 에피소드 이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